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메뉴는 부추 콩가루찜입니다. 부추 한번 보십시오. 겨울 풍파를 이겨내고 쭉쭉 뻗어나온 이 부추에 콩가루와 이것을 넣고 쪄보면요, 이거 뭔가 많이 궁금하시죠? 완전 영양 만점 아닙니까? 요즘 기운 없고 입맛도 없다면 이 영상 주목해 주십시오. 손에 땀이 나도록 부지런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추 크게 한 줌입니다. 200g입니다. 부추 썰 때는요, 딱 5cm 간격으로 썰어주면 됩니다. 부추를 양재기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고 이제 콩가루에 버무릴 겁니다. 보면은요, 부추가 약간 촉촉해야 됩니다. 물기가 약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날콩가루가 잘 붙거든요. 날콩가루 200ml 컵에 한 컵 80g입니다. 그대로 다 부어줍니다. 여기다가는 소금 이런 거 넣으면 안 됩니다. 지금 소금은 나중에 넣는 겁니다. 지금 소금을 넣어보면은 쪄보면은 부추가 질겨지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이렇게 섞어줍니다. 부추에 날콩가루가 잘 묻을 수 있도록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 날콩가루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 갖고 완전히 건강식 아닙니까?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부추에 잘 묻었으면요, 물이 끓고 있잖아요. 이때 이제 찜판을 올립니다. 위에다가 면보를 깔아줍니다. 콩가루 묻힌 부추를 그대로 넣어줍니다. 콩가루 남은 거 그대로 부어주고요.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뿌려줍니다. 면보를 이제 위에다가 살짝만 덮어주면 됩니다. 살짝 덮은 다음에 뚜껑 닫고 중강불로 딱 4분 쪄주면 됩니다. 4분이 지났습니다. 가스불 끄고요. 자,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잘 쪄져 버렸죠? 이걸 뜨거우니까 살금살금 들어주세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쟁반에다가 이제 다 털어 부어줍니다. 이렇게 살며시 이렇게 짝짝 펼친 다음에요. 지금은 너무 뜨겁거든요. 조금만 식히겠습니다. 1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뭉친 데를 탈탈탈 털어주세요. 이렇게요.
우리 어머님들 부추 사다가 이 방법으로 한번 하시면은요, 하루 종일 그냥 기분이 그냥 업돼 갖고 그냥 덩실덩실 춤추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다 틀어졌으면은 여기다가 이제 오늘의 비장의 무기 땅콩가루입니다. 땅콩가루 아까 촬영 전에 이렇게 약간 거칠게 빻거든요. 수북하게 두 스푼, 딱 두 스푼 나옵니다. 싹 다 이렇게 털어 붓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이 맞아야 됩니다. 소금 한 3꼬집 정도 칩니다. 너무 많이 치면은 짜버리니까 취향껏 딱 쳐주면 됩니다. 저는 3꼬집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섞으면서 탈탈탈 털어주세요. 이렇게 땅콩가루와 날콩가루 만남은 환상의 조합 아닙니까? 아따, 보기만 봐도 그냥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됐을 때 그릇에다가 담아 갖고요. 여기다가 이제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들기름 한 스푼만 넣습니다. 이렇게 이제 섞어주면은 부추 콩가루찜은 맛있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드디어 부추 콩가루찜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땅콩가루를 넣어 고소함을 더하고 치매 예방까지 해주는 겁니다. 요즘 제철 부추가 많이 나오는 시기입니다. 장보러 가면 부추 사다가 이 방법으로 해보십시오. 힘이 팍팍 솟아오를 겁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